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비록 영상으로 우리가 만나지만 어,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눈에 선합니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잘 다니기도 어렵고 또 공부하기도 어려운 때인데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고, 또 이렇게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나눔으로써 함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먼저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회개에 대해서 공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회개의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은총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인도하시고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회개의 기쁨이라고 하는 단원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회개에도 기회가 있다 하는 제목입니다. 회개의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암송 구절을 보시면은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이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떤 분이 미국에 이민을 가게 됐어요. 이민을 가서 생활 적응하는 것도 어려웠고 또 그곳에서 시작하는 사업도 영 쉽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불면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잠을 못 이루고 있는 때에 어, 교회에 가면 새벽에 예배를 드린다 하는 이야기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는 가까운 교회를 찾아가게 됐어요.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맨 뒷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까 앞에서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찬송을 부르자고 하면서 찬송가 백사십삼 장 어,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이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 가사를 보니까, 들어보니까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큰 해 받으셨나. 이 찬송을 듣고 있으니까 기분이 나쁜 거죠. 아니, 멀쩡한 사람을 벌레라고 그러고 뭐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아주 자존심이 상했어요. 그 이후에 이분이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 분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가 벌레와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회개하기를 촉구하셨지만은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기분 나쁘다, 왜 멀쩡한 사람에게 벌레라고 그러느냐, 이렇게 반응을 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자존심을 망가뜨리는 것처럼, 무너뜨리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때 우리가 겸허한 마음으로 어, 이것이 주님의 음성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될 때에 그런 사람들이 은혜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되는 회개에도 기회가 있다. 즉 이 회개의 기회가 지나가면 회개할 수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기회 주셨을 때 회개해야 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상고하고자 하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즉 자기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 절 내용을 보니까 마귀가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돈을 좀 얻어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가룟 유다의 마음을 예수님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예수님이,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다. 이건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이야 뭐, 어, 뭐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예수님 시대만 하더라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너무나 황송한 나머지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우리 발을 씻기십니까? 내 발은 절대로 못 씻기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자 이제 오버하는 베드로가 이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 그러면서 예수님, 내 발만 아니라 몸을 다 목욕시켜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일종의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께 순종함으로 이미 목욕한 자처럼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발만 씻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너희가 다 깨끗하지만 다는 아니니라 말씀하십니다. 다는 깨끗하지 않다. 이것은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제자가 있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나타내신 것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의미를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고 하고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다. 내가 너희 선생이요 너희 주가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가운데 어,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어, 말한 것이 아니다. 어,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 줄 안다. 그런데 성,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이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내 상에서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든다는 말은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뜻이지요. 여기까지는 예수님이 암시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다음 이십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이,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다이렉트로 얘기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게 될 것이다. 세 번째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 사이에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을 판다는 말인가? 소란이 일어났어요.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누가 도대체 예수님을 판단 말입니까? 그때 예수님이 내가 떡 조각을 적셔다가 주는 그 사람이니라 하면서 떡 조각을 적셔다가 가룟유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팔 자가 가룟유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신 것이에요. 여러분들, 네 번째 예수님이 지적을 하신 건데요. 예수님께서 가룟유다를 챙피를 주려고, 무안을 주려고 이 같은 일을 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비록 예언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신 거예요.
근데 이 떡 조각을 받는 순간에 성경을 보니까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동안 예수님이 암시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셨지만은 이 가룟 유다는 시치미를 뚝 떼고 나는 아닌 것처럼 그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회개의 기회를 놓친 거예요. 다섯 번째, 예수님이 보이신 반응이 무엇입니까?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로 했으니 그 일을 이제 속히 가서 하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이제 그 모임 장소를 빠져나와 다른 데로 갑니다. 가룟 유다가 다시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대제사장의 부하들, 군사들을 이끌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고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가룟 유다는 끝끝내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회개해야 될 때 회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점점 더 강팍해진다는 거예요. 완악해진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어떻게 됐죠? 예수님을 은 삼십을 받고 팔았어요. 팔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된 것입니다. 이때 가룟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돼요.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것은 회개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회개했다는 말과는 달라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긴 했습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았구나 하고는 자기가 받은 돈을 갖다가 던져버리고 그 자기에게 돈을 준 사람들에게 던져버리고 가서 목매달아 죽었다 그랬어요. 자살을 했다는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우리 지난 주간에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우리 서울시장께서 자살을 하셨는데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 가룟 유다는 자살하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사도행전을 보니까 굴러 떨어져가지고 배가 터져가지고 창자가 다 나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비참한 죽음입니까? 여러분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회개해야 될 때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이렇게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돈 받고 팔았으면 돈이라도 써보든가, 돈 한 푼 못 써보고 그렇게 비참하게 죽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아까 처음에 소개한 것처럼 그 이민 간 분, 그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인데요. 중요한 것은 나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우리가 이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또 어떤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루지 말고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재개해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워지게 되면 이 회개를 하지 않으면 껄끄러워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그 순간에 마귀가 틈을 타게 됩니다. 그 심령을 접수해버리는 것이죠. 마귀가 그 심령을 접수하면 마음이 강팍해질 수밖에 없어요. 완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학생 여러분들, 오늘 공부가 참 중요하죠? 우리에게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 기회를 잘 선용하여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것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데 인생을 살아가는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은혜 받을 기회, 회개할 기회, 복 받을 기회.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거리낄 것이 없는, 그리고 마귀의 공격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되겠고, 그런 가운데 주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특별히 이 여러분들 이 교재를 보면은 체크하는 내용이 나와요. 내가 회개하는, 회개해야 될 목록이 무엇인가? 스스로 이제 이것을 체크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그저 아, 내가 이랬구나 하고 끝나지 말고 이것을 가지고 같이 회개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민교회 학생들은 회개의 사람들, 은혜의 사람들 다 되어야 되겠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 회개에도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함께 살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 우리가 잘 선용하기를 원합니다. 가룟유다처럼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리고 비참하게 되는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베드로와 같이 회개해야 될 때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 앞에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나누는 성경 공부 시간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 선생님들과 또 은혜의 시간 같이 나누시고 다음에도 우리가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할렐루야.